아빠, 벌써 몇 년째 후원하는데 저 미용사는 아직도 아빠가 학비 대주고 가게까지 차려준 거 모르잖아요.
이제 자립할 때 됐으니 굳이 말할 필요 없어. 실력도 괜찮다는데 내가 자주 가서 단골 손님 좀 해줘.
알겠어요.
현주 씨 오랜만이에요.
오늘 스타일 좀 바꾸러 왔어요.
자리에 앉자마자
여기 파티 메이크업 되나요? 저녁에 모임이 있어서요.
옷차림을 훑어본 후
네, 가능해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저 먼저 해주세요. 급해서요. 화장품은 제일 좋은 걸로 쓰고 20만 원 더 드릴게요.
입으세요.
미안한데 조금만 더 기다려줄래요?
아니, 제가 며칠 전에 예약했는데요. 그리고 먼저 왔는데 새치기 하는 거예요?
우리 단골이니까 그동안 봤잖아요. 내가 집안 형편 안 좋은 거 알죠? 이 가게 운영하는 것도 빠듯해요. 이런 큰 손님 놓치기 싫거든요.
알았어요.
이쪽으로 앉으세요.
전부 제일 좋은 걸로 써주세요.
1시간 후
예쁘게 잘했네요. 근데 아쉽지만 가게 위치가 너무 외져서 친구들 소개는 못 시켜주겠어요.
아, 마침 잘 됐네요. 저희 가게를 시내 한복판에 새로 낼 예정이거든요. 연락처 주고받아요. 나중에 신규샵 위치 보내드릴게요. 다음에 또 오세요. 키다리 아저씨, 가게를 시내로 옮기고 싶은데 괜찮은 매장 아는 데 있으세요? 그리고 1억만 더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? 나중에 한꺼번에 꼭 갚을게요.
그 직후 아빠에게 온 전화.
며칠 전에 시내에 매장 하나 인수했다고 했지. 해피식당 근처 말이야. 젊은 친구가 창업하는데 녹록지 않은가 봐. 내가 좀 도와줘.
딸과 통화 후
매장은 내가 사람 통해서 알아볼게요. 돈은 천천히 갚아도 되고 사업 잘 되길 바래요.
이쪽으로 오세요.
아, 조심해요.
머리카락이 많이 엉켜있네요. 좀 참아요.
아까 그 손님도 머리 상태 별로 안 좋아 보이던데요.
그분은 돈 많이 내셨으니까 당연히 제일 좋은 에센스 쓰는 거지.
저도 돈 냈는데요. 됐어요. 얼마예요?
30만 원이요?
30만 원이라고요? 머리만 했는데 왜 메이크업 가격까지 다 받아요?
비싸면 전부 다 하시든가요? 헤어와 메이크업 예약해서 시간 다 빼놨는데 중간에 그만두면 공치잖아요. 저도 장사하는 사람이에요.
보냈어요.
감사합니다.
아버지 회사에 돌아왔더니
들었어? 회장님이 여자 미용사 후원하신대.
좋게 말하면 후원이지. 나쁘게 말하면 돈으로 사는 거잖아.
너희들 할 일 없어? 다음에 또 이런 헛소문 퍼뜨리면 월급 깎을 거야.
헛소문에 속상한 마음인데
이번 프로젝트 잘 끝났던데 오늘 저녁에 집에서 아줌마한테 맛있는 거 많이 해달라고 하자. 축하 파티 해야지. 누가 내 머리를 이렇게 만들었어?
다음 편에 계속됩니다.